자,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드림반 남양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저는 드림, 드림반 김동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드림 아이엔지반 전주입니다.
한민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드림 아이엔지 김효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업소득 훈련반 원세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드림 에이아이 G반 김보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업준비반 이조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건세반 배상가입니다.
저는 직업준비반 서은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 홍세민입니다. 노래 부르는 거가 즐거워서입니다.
가을에 어울리지 만난 그 발라드이기 때문에 그런 노래를 선택했습니다.
석훈 씨는 노래를 준비했던데 노래를 왜 준비하게 됐어요?
너무 재밌어서요.
노, 노래 잘해서 좋아합니다.
노래 부르는 것을 좋아합니다.
좋아합니다.
그때에게 부르고 싶어서.
신해철 그대에게 나는 음, 인기가 많아서 사람들에게 많은 호응인 반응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응원하니까 사람들 속에 나 잘했다고 늘 칭찬 받았어요.
폰으로 봤는데 그 노래가 좋았어요.
저요?
예.
음?
노래도 잘하고요. 엄마 아빠도 말 잘 들어요.
음.
음.
나의 꿈은 바리스타입니다.
어, 나, 이, 이 꿈은 요리사입니다.
나의 꿈은 버스 운전 기사입니다.
나의 꿈은 아가입니다.
나의 꿈은 의사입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 은혜와 상근이의 꿈을 물어볼 건데요.
네.
우리 상근 씨부터 꿈을 한번 이야기해 줄래요?
저는 커피 사라고 삽니다.
저요?
음?
저는 수고드리는 사람이다.
재은 씨는 꿈이 있을까요?
네, 나의 꿈은 연예인입니다.
나의 꿈은 관광버스 기사입니다.
좋아요. 우리 보규 씨는 노래를 선택했던데 노래를 왜 선택하게 됐어요?
네. 노래 보고 싶어서요.
어, 넬라 판타지아를 왜 부르게 됐어요?
어, 그냥요.
자,
공대관 분위기 좋고.
우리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네.
시작!
분위기 좋고 좋고 와요 와요. 주변에서 오늘 좋은가?
시작.
해요!